안녕하세요. Forest Kim입니다. 오늘은 한복이나 정장 차림에 좀 잘 어울릴 것 같은 만두 클러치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런 알루미늄 휠을 사용해서 여기 열고 닫고 요걸 좀 쉽게 달아주는 방법, 요거하고 여기 입구에 맞는 바닥 크기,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살짝 미리 떠났는데, 이 휠 사이즈는 21cm입니다. 이렇게 가로 21cm면 여기 휘어져 있는 부분까지 나중에 이제 붙일 때 이 입구가 너무 안 맞아주면 가방 모양이 좀 안 예쁘게 잡혀져요. 그래서 가방 모양을 예쁘게 잡기 위한 바닥 크기를 잘 정해야 되는데, 이 직경 이렇게 벌려봤을 때 여기 입구의 크기를 맞추시면 가장 적당한 것 같긴 해요. 여기 이 휠의 사이즈를 이렇게 재시고요. 전체 이렇게 34cm가 나왔으면 여기 요 두 면의 길이가 34cm 돼주면 맞겠죠. 이렇게 쟀을 때 34cm, 그쵸? 이 정도 하면은 무리 없이 가방 모양이 나올 것 같고요. 한 바퀴 돌고 색을 넣는 거로 짧은뜨기를 이렇게 바로 돌겠습니다. 기둥코 하나 세워서 일단 이렇게 여기는 단마다 다 잡습니다. 옆으로 돌아갈 때는 한 단에 하나씩 짧은뜨기 다 잡아줄 거고요. 면은 당연히 한 코에 하나씩 다 잡아줄 거고, 이렇게 쭉 한 바퀴 돌겠습니다. 이렇게 요게 두 단이죠. 두 코 잡아진 거예요. 두 코, 두 코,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돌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았고요. 이 만두 가방의 또 특징 중 하나가 약간 제가 이렇게 너무 커서 그죠? 이렇게 요거는 지금 헤링본 스티치로 뜬 가방이고요. 이 헤링본 스티치도 상당히 힘이 있는 뜨개이기 때문에 만두 가방의 모양이 잘 잡혀지는 거고요. 힘이 있는 뜨개를 해야지, 물론 다른 가방도 마찬가지지만 가방 모양이 예쁘게 잡혀져요. 그래서 이제 저는 요거는 요 실이 이제 남았기 때문에 요 실을 섞어서 하운드 체크 무늬를 뜰 생각이기 때문에 약간 지금 핑크 위에 얘를 넣으면서 뜰 건데, 하운드 체크 무늬의 이제 무늬가 하운드 체크 무늬의 무늬가 딱 떨어져야 되겠죠. 제가 요것도 임의로 만들어 봤는데 하나, 둘, 셋, 네 코가 한 무늬입니다. 그래서 이제 4의 배수가 되는지를 먼저 확인을 하겠습니다. 116코. 116코면 딱 4의 배수가 됐네요. 그쵸? 그대로 한번 돌려서 뜨면 될 것 같고요. 자, 제가 레터링 배색할 때 이 실을 넣고 뜨는 법을 한번 알려드리긴 했는데 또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빼뜨기를 붙이고 다음 단 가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빼뜨기로 일단은 붙여주고요. 기둥코를 올리기 전에 얘 실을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얘를 올려놓고 기둥코 하나 떠주고, 일단 하운드 무늬가 들어가기 전에 저는 이제 한 바퀴를 이 실을 넣어서 돌리겠습니다. 이렇게 얘를 넣고 그냥 짧은뜨기를 한 바퀴 돌겠습니다. 이렇게 실을 넣어서 돌려줄 때는 안에 실이 이렇게 적당히 힘이 너무 당겨줘서 오므라들면 안 되고요. 기본 편물에 그대로 느낌이 되게 가끔가다 당겨주면서 떠주시는 거예요. 자, 실을 넣고 그대로 한 바퀴 돌려줬고요. 이제 빼뜨기로 일단 여기 기둥코 세운 자리는 안 떠주죠. 여기가 머리코면 여기에 빼뜨기로 일단 이렇게 붙여주시고, 다시 기둥코 하나를 세워서, 그럴 때 이제 요 실이 또 들어가야 되죠. 이렇게 그대로 들어가면서 사슬코 하나 뜨시고 제자리부터 하는데, 제가 하운드 체크 무늬를 한다고 했죠. 는 여기 좀 안 보이죠? 이렇게 한 코 떼고 하나, 여기 배색실 하나, 하나 둘 세 코 떼고 하나, 하나 둘 세 코 떼고 하나. 이번 단은 한 바퀴 쭉 배색 하나 놓고 세 코 본래실, 배색 하나 놓고 세 코 본래실 이러면서 한 바퀴 쭉 돌 겁니다. 그러면 여기도 갔다 왔을 때 여기도 두 개가 남아야 되죠. 이렇게 일단은, 근데 어떻게 넣는지 또 제가 일단 여기서 배색이 들어갈 때는 여기가 이제 제자리 짧은뜨기 들어갈 차례죠. 요 자리가 이렇게 해서 빼줘야지 완성코인데, 요 다음에 배색실이 들어가기로 했으니까 요 상태에서 요 실로 바꿔서 빼주는 거예요. 요 실로. 그리고 이 실로 한번 뜨기로 했죠. 다음 코에 이 실로 뜨는데 한 코씩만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바로 요 실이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빼주십니다. 그 실로. 그래서 이제 요 실을 그대로 넣으시고 이 실로 세 번 떠주는 거죠. 하나, 둘, 세 코, 세 코 빼지 말고 여기 네 번째에 얘가 들어가 줘야 되니까 배색실을 감아서 빼주시는 겁니다. 그쵸? 그리고 하나 회색실로 빼서 다시 이렇게 셋 하나 셋 하나 반복이니까 다시 이 핑크로 그대로 넣어서 하나, 둘, 세 번째에 배색실로 빼주시고 배색실 하나 뜨시고 뜨시는데 완성되기 전에 실 바꿔주시고 다시 하나, 둘, 세 번째 빼주고 회색으로 하나 떠주면서 이거로 바꿔주시고 이렇게 셋 하나 셋 하나 셋 하나 이렇게 한 바퀴 쭉 도실 겁니다. 되셨나요? 자, 하나, 자, 이렇게 하나씩 놓고 한 바퀴 돌아왔고요. 그 다음에는 세 코인데 회색 실이 세 코씩 들어갑니다. 이제 여기 두 번째 머리코에서 세 개, 바탕실 하나, 회색실 세 개, 바탕실 하나, 세 개 하나, 세 개 하나 이렇게 같은 방식으로 갈 거고요. 이렇게 실 두 개가 왔으면 빼뜨기로 여기에 붙여주고 똑같이 가겠습니다. 이렇게 빼뜨기로 머리코에 붙여주시고 그대로 실을 넣어서 기둥코 하나 뜨시고 제자리부터 하되 바로 여기서부터 3개 들어갈 거니까 이렇게 빼주시고 바로 요거로 3개니까 이제 이게 많죠. 배색실이 많죠. 배색실을 많은 실을 이렇게 잘 쥐시고 넣어주는 실을 이렇게 당겨주면서 하시면 조금 편하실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할 때 요거 살짝 당겨주고 셋 해서 요 실로 바꿔주죠. 요렇게. 그러고 그 실로 한 번 이렇게 다시 회색이 3개니까 이번엔 거꾸로죠. 아까처럼 셋 하나, 셋 하나 이렇게 회색 실로 또 3번, 하나, 둘, 세 번 할 때 이 실을 당겨주면서 빼주시고 이 실로 한 번, 이 실은 이렇게 빼시기만 하고 회색 실로 또 빼주셔야죠. 이렇게 회색 실 또 3번, 하나, 둘, 세 번 할 때 핑크색을 살짝 당겨주면서 빼주시죠. 제자리 핑크색 한 번 나오기만 하고 빼주는 건 회색 실로 빼주시고 이렇게 무늬가 들어갔죠. 이렇게 또 한 바퀴 빙 갔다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갔다 왔고 빼뜨기로 여기에 붙여주면서 다음 무늬 들어갈 텐데, 빼뜨기를 붙여주실 때 여기서 이제 다음 무늬를 보시면 여기거든요. 지금 이제 여기 들어갈 단계입니다. 여기. 그래서 이제 앞서 하나, 둘, 세 개가 회색, 배색실이고 여기에 바탕색, 회색, 배색실이 셋, 하나, 셋, 하나, 이제 요렇게 하나 앞질러 셋, 하나, 셋, 하나 가는데, 하나 앞지르게 되면은 빼뜨기를 붙이는 자리에서 회색 실로 바꿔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여기 회색 실로 빼뜨기를 여기 빼뜨기 머리코에 빼뜨기로 회색 실을 이렇게 해주시면서 여기 요 실을 먼저 이렇게 깔고 가야겠죠? 이렇게 넣어주시고 회색 실이 또 세 올이니까 이렇게 기둥코 하나 세워서 제자리부터 짧은뜨기 하나, 둘, 세 개, 세 개 되면서 요 실로 바꿔줘야죠. 이렇게 바꿔주시고 여기서 핑크색으로 하나 떠주시는데 하나기 때문에 바로 회색 실로 회색 실 또 3개 들어가죠.
하나, 둘, 세 번째에서 요 실을 당겨주면서 붙여주시고 이렇게 한 바퀴 또 갔다 올 겁니다. 이렇게. 네. 자, 그대로 2단도 갔다 왔고 이렇게 빼뜨기로 요것도 마찬가지로 붙여주시고 붙여주시는데 또 다음 무늬를 항상 생각하면서 붙여주셔야 되는데요. 다음 무늬는 회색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그러니까 지금 여기 하나, 둘, 세 번째, 하나, 둘, 세 번째, 그쵸? 세 번째 하나씩, 아니, 맨 처음 하나, 둘, 세 번째고 그 다음에 네 번째 하나씩이죠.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에 빼뜨기를 회색으로 해주시면 안 되고 바탕색 조금 이렇게 붙여주실 때 좀 헷갈리실까요? 요걸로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쵸? 두 개를 떠야 되니까. 자, 항상 써야 될 실을 앞쪽으로 빼주시고요. 여기 머리코에 핑크색으로 빼뜨기 해주시고 기둥코 세워서 제자리부터 하나, 실은 넣고 떠야죠. 이렇게 빼뜨기 해주시고 요 실을 넣고 기둥코 하나 세워서 제자리부터 하나, 두 번째, 세 번째 이제 요거 회색 실이니까 이렇게 두 개째 빼주시고 세 번째는 회색 실로 이렇게 한 개니까 회색이 이제 하나예요. 하나. 핑크가 세 개. 다시 핑크가 하나, 둘, 세 번째 회색 실로 바꿔줘야 되니까 당기면서 살짝 이렇게 회색 실로 하나, 바로 핑크로 바꿔주시고 세 번째 살짝 당기면서 회색 실로 바꿔주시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일단 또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다음 단 시작하는 것도 할게요. 자, 이렇게 또 한 바퀴 갔다 왔고 빼뜨기를 붙여주면 이게 한 무늬가 끝이고요. 사실은 똑같이 이제 아까처럼 한 코 떼고 무늬 들어가고, 그러니까 한 코 떼고 여기서부터 무늬가 또 회색으로 들어가고 반복입니다. 하나, 세 개, 세 개, 하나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올라갈 거예요. 빼뜨기로 똑같이 이제 이걸로 그대로 빼뜨기죠. 여기 머리코에 빼뜨기로 이렇게 붙여주시고 회색을 깔고, 그쵸? 사슬뜨기 해주시고 기름코 이제 제자리 짧은뜨기 먼저 하나 해주시는데 회색이 바로 하나라고 했죠? 아까 이렇게 해서 회색으로 올라오고 회색이 들어가서 하나, 하나니까 자, 하나, 핑크가 3개, 그쵸? 이렇게 반복이니까 이렇게 여기서부터 하나, 둘, 세 번째 또 당겨서 들어가 주시고, 이렇게 해서 필요한 높이가, 이 만두 가방은 이제 필요한 높이가, 만두 가방은 너무 높은 것보단 이렇게 동글동글한 느낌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게 이제 21cm 높이고, 그래서 대략 한 16에서 18cm 정도 쭉 뜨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제 저는 높이가 여기까지 일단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마무리 짓겠고요. 여기서 이제 무늬를 계속 더 연장하지 않고 핑크색 실은 이제 자르고 회색 실로 저는 이제 마무리단을 뜰 거고요. 짧은뜨기로 마무리단을 뜰 거고, 요 휠도, 알루미늄 휠도 회색 실로 마무리를 해줄까 생각 중이니까 일단 요거 짧은뜨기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짧은뜨기로 여기 이렇게, 이거는 이제 넣지 않고 뜰게요. 넣지 않고 여기서 그냥 짧은뜨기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짧은뜨기로 그냥 한 바퀴 돌고 그냥 끝내주는 걸로 실은 잘라줄게요. 그렇게 하고 이제 좀 쉽게 저 기구 다는 법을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필요한 높이까지 떴고 위에 짧은뜨기까지 이제 마무리했고요. 이렇게 제가 여기 마커링을 표시를 해뒀는데, 이거는 이렇게 반듯하게 폈을 때 양쪽에 이제 프레임이 이제 이렇게 프레임을 보시면 뭐 좌우가 있을 거고 이쪽하고 이쪽하고 나눠서 붙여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반씩 이렇게 표시를 해둔 거고, 아까 시작할 때 여기에 116호를 이제 기준 삼아서 116호의 반 58코씩 좌우로 나눠 놓은 겁니다. 이제 쉽게 프레임을 뭐 쉬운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이렇게 넣고 뜨시면 사실은 힘들어요, 프레임이. 그래서 이제 58코 일단은 58코를 이렇게 따로, 저는 회색으로 할 거고요. 따로 프레임을 잡고 58코를 이쪽에서 시작해도 되고 이쪽에서 시작해도 되고 그건 상관없이 58코를 일단은 시작을 해봅니다. 꿰매줄 정도의, 저는 프레임하고 이제 몸판하고 따로 떠서 꿰매 붙여줄 거예요. 그러는데 이제 프레임이 꽉 차서 이게 사실은 틈이 안 벌어지는 거, 이렇게 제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꽉 어디 밀리지 않고 꽉 차는 게 훨씬 예뻐요. 이렇게 꽉 차서 이렇게 힘이 어디로도 쏠리지 않는 이런 게 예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꽉꽉 많이 꼭 차게 뜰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해서 꿰매줄 정도의 여분을 좀 남겨두시고, 자, 프레임을 이렇게 잡으시고 실 여분을 좀 남겨놓으신 다음에 이렇게 길게 해서 일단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를 맨 처음에 58코를 일단 먼저 해주십니다. 58코에 붙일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58코가 당연히 부족하겠죠. 그러면 이제 58코에 뭐 1.5배, 2배 내지 뭐 이런 식으로 뭔가 규칙을 정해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쭉 58코를 해줘 보고 그 수의 기준 잡아서 1.5배를 하던 2배를 하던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일단 제가 58개를 하고 다음 진행 또 얘기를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58개 제가 넣었는데 물론 이제 굉장히 촘촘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촘촘하게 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돼야 되는데, 예, 꽉꽉 해도 이렇게 여기가 조금 남죠. 이렇게. 그러면 58개를 더 하기는 그렇고 58의 반, 58의 반, 29인가요? 그렇죠. 29코만 꼭 차도록 29개를 더 하겠습니다. 그럼 1.5배 정도 되는 거죠. 1.5배. 일단은 29개 더 하고 한번 상태를 볼게요. 자, 이제 58개를 하고도 29개를 더 했죠. 그러니까 1.5배예요. 1.5배만큼 하니까 이제 이제 이 정도면 되게 꽉 찬 것 같아요. 그쵸? 자, 이렇게 살짝 살짝 이제는 이 정도면 이렇게 자리를 채워주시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5배로, 그러면 실이 그대로 건너가셔도 돼요. 이 실이 끊지 않고 일로 건너가서 여기도 1.5배, 58에 29 똑같이 이렇게 또 해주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균일하게 맞춰서 채워주시고 일로 건너가서 똑같이 해줄게요. 자, 이쪽도 일단은 개수는 다 됐고요. 이제 이쪽에 이렇게 똑같이 했으니까 꿰매줄 정도의 실을 남겨놓고 이것도 잘라주겠습니다. 이렇게 코는 넣어서 빼주시고 이제 균일하게 조금 모양을 잡아주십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코가 안쪽으로 몰리도록 이렇게 잡아주시고 어느 쪽에 특별히 쏠림이 없도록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시고 맞은편도 마찬가지고. 자, 이렇게 이제 모양이 됐고요. 좌우 여기 핀 이제부터는 뭐 이 실로 여기서부터 이렇게 벌려진 상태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꿰매줄 건데 1.5배잖아요. 코수가. 여기가 1.5배 많은 거죠. 그러니까 한 코에 하나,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하나 건너서 두 번째, 그 다음에 바로 하나, 하나 건너서 하나, 하나 건너서 이렇게 그냥 시침하듯이 꿰매줄 거예요. 자, 이렇게 꿰매는데 편하게 그냥 이렇게 주시고 편하게 이렇게 주시고 여기서 여기는 그냥 무조건 한 개씩, 그쵸? 한 개씩 이렇게 가되 여기를 맨 처음엔 하나 이렇게 시침질 하듯이 하나. 자, 여기는 그냥 무조건 한 개씩입니다. 그쵸? 여기는 하나. 그 다음엔 여기는 하나 건너뛰고 두 번째겠죠. 이렇게 1.5배 수가 많으니까 이렇게 그냥 시침질로 처음부터 박박 안 당겨 주셔도 한 5개 정도 꿰매고 당겨 주셔도 돼요. 이렇게 이쪽은 하나, 이쪽은 이제 바로 또 다음 코겠죠. 자, 이쪽에 또 하나, 이쪽엔 하나 건너서 이렇게 1.5배 많으니까 하나, 하나 반, 하나, 하나, 하나 이렇게 뭐 하나 건너뛰고 이렇게 가시면 숫자가 맞죠. 자, 이렇게 그 다음엔 또 바로 다음 여기는 무조건 한 개, 여기는 이제 또 하나 건너뛰고 그 다음 이렇게 끝까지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된 다음에 또 당겨 주셔야죠. 당겨 주실 땐 바짝 당겨 주세요. 이렇게 바짝 당겨 주세요. 자, 다시 또 이렇게 하나 띄고 하나 건너뛰고 하나 띄고 이렇게 1.5배 하니까 뭐 숫자상으로는 일단은 딱 맞아 떨어졌어요. 이쪽도 이렇게 뭐 실이 되는 데까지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어차피 숫자가 똑같으니까 여기서부터 옆으로 넘어갈게요. 이렇게 해서 자, 여기서부터 그대로 이렇게 똑같이 가겠습니다. 여기라 그래서 뭐 특별히 다르지 않아요. 그냥 바로 이렇게 빙 둘러 한 코, 그 다음에 하나 건너뛰고 두 번째 한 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런 식으로 1배 반으로 이 이제 링을 떴기 때문에 그렇게 꾸며줬더니 숫자가 딱 맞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아무튼 이 휠을 프레임을 딱 벌렸을 때 자연스럽게 이게 이제 사각 형태가, 그쵸? 이렇게 잡.
사각 형태가 이렇게 잡혀졌고, 요걸 이제 이렇게 여밈을 했을 때 요런 모양이 돼요. 항상 만들고 나서 이제 조금 더 이렇게 짧았어도 귀여웠을 뻔했다 뭐 이런 생각도 하기도 하는데, 그건 취향 문제니까 이제 실 정리를 해주시고, 안에 이제 예를 들어 안감을 넣으시고 싶으면 요 프레임을 붙이기 전에 넣으시는 게 그쵸, 훨씬 편하실 것 같고, 뭐 프레임이 있더라도 뭐 이렇게 감침질로 여기 붙여주시는데 뭐 지장이 없으실 것 같고, 저는 이제 요거는 실을 이용해서 이렇게 여기 비딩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크로스백으로 쓸 예정이고요. 그거는 제 취향대로 하시면 되고, 요거는 전에 이제 제가 알려드린 헤링본 스티치로 만든 클러치, 요거는 뭐 한복에 드셔도 예쁠 것 같아요. 한복에 드셔도 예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알루미늄 프레임을 이용한 만두 클러치 완성해 봤고요. 실 정리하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